아마 이 아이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운동화를 사려고 돈을 모으는데 돈이 모자란 거예요. 심지어는 거짓말을 해가지고 학교에서 책을 사야 된다고 그러니까 책값 뜯어내고 엄마한테 또 전과, 여러분 전과 기억납니까? 전과 사야 된다고 전과 돈 받아가지고 했는데도 돈이 모자란 거예요. 그러다가 이걸 어떻게 할까 하다가 아예 정정당당하게 엄마에게 청구서를 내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엄마에게 쓰는 청구서 해가지고 엄마가 나에게 빚진 것 하고 써내려갑니다. 심부름 한 값 2,000원, 쓰레기 버린 값 2,000원, 집안 청소한 값 1,000원, 기타 1,000원, 합계 5,000원. 그래가지고 그 5,000원을 엄마한테 청구하면서 엄마 책상에다가 봉투를 놔고 나갔어요. 집으로 돌아오면서 과연 그 봉투 안에 5,000원이 들어가 있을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왔는데 웬일 자기가 엄마에게 두고 간 봉투가 자기 책상 위에 놓여져 있었어요. 봉투를 딱 열어봤더니 그 안에 5,000원이 들어가 있었어요. 그런데 돈만 들어가 있었던 게 아니라 엄마가 아들에게 청구하는 청구서가 들어가 <laughs> 있었습니다. 딱 펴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아들이 엄마에게 빚진 돈, 아들이 잠 잘 자라고 자장가 불러준 값 공짜, 아들이 병 났을 때 간호해 준 값 공짜, 아들에게 옷 사주고 장난감 사준 값 공짜, 아들의 생일날 친구 불러 잔치를 차려준 값 공짜, 아들 방을 예쁘게 가꾸어 준 값 공짜, 아들에게 주는 사랑의 값 공짜, 합계 없음. 아들이 이걸 딱 받아들고요, 뭉클했어요. 깨달은 바가 있어요. 그래서 5,000원을 다시 봉투에 넣고 엄마에게 돌려줬어요. 그리고 나서 자기 방 치우는 거, 쓰레기 치우는 것, 엄마 심부름 해주는 것, 그 이후부터는 공짜로 했어요. 엄마가 다 했어요. 쓰레기 좀 치우고 집안 청소했다고 이 아들 생각은 엄마가 자기에게 빚졌다고 생각했어요. 꼭 마치 하나님이 다 하셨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맞아요. Faith from first to last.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다 하셨는데 우리가 예배당에 나왔다고, 예배 드렸다고, 하나님 앞에 11조 헌금했다고 우리는 생각하기를 하나님 앞에 청구서를 내고 하나님, you owe me, you need to pay me back 하는 생각을 갖기 시작했어요.
그건 복음이 아니에요, 여러분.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다 하셨어요. 그거에 감사해서, 그게 너무너무 좋아서 고마움에 반응해서 섬기고, 고마움에 어쩔 줄 몰라서 예배에 나와서 찬양드리고, 고마움에 어쩔 줄 몰라서 나 같은 사람도 쓰시겠다 하니까 내 시간을 쪼개고 내 재물도 쪼개면서 섬김의 생활을 기쁘고 감사하고 자유롭게 하는 것. 구원을 따낼 수 있을까 없을까 하는 그런 걱정과 염려와 anxious한 마음으로 섬기는 게 아니고, 이걸 잘해가지고 누구보다 더 월등한 사람으로 증명되기 위해서 남보다 더 열심히 내는 그런 게 아니라, 이미 우리 하나님이 다 하셨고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이미 우리는 금메달을 메고 하나님의 백성이요 천국 백성 된 걸 믿고 너무 좋아서 펄쩍펄쩍 뛰면서 나 같은 자를 하나님이 쓰신대, 나 같은 자를 구원하셨대, 그 감사하는 마음으로 교회 나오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섬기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내 시간도 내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 같은 사람이 감격하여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것, 이게 복음의 능력이요, 이게 자유한 자의 섬김이요, 이것이 모든 이 사회를 밝게 하고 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가정을 변화시키고 심지어는 나라를, 유럽 대륙을, 미 대륙을, 그리고 세계의 역사를 또 한 번 바꿀 수 있는 복음의 능력은 여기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어머님이 다 하셨잖아요. 그렇죠? 어머니의 은혜 모르면 배은망덕한 자식이에요. 우리가 그거를 아는 주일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다 하신 은혜를 모르면 우리는 뭡니까? 불완전한 인간인 어머니가 하는 은혜도 우리가 잊고 무시한다면 배은망덕한 자식이건만, 하나님의 완벽한 은혜 속에 모든 걸 다 이루시고 우리를 의롭다 칭하시고 하나님의 의의 면류관으로 우리에게 씌워주신 그거를 잊고 살아가는 자라면, 그리고 그걸 깨닫지 못하고 자기가 잘나서 자기가 열심히 해서 당연히 얻을 복을 누리고 산다라고 착각하고 사는 사람이라면, 그건처럼 영적으로 배은망덕한 자들이 어디 있습니까? 로마서 1장 17절, 마틴 루터를 뒤집어 놓은 말씀, 하나님의 의가 드디어 깨달아졌던 그 말씀, 그 말씀이 불씨가 되어 전 유럽을 태우고 세계 역사를 바꿨던 이 능력의 말씀, 오늘 이 시대에 우리의 가슴을 다시 한번 불태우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시대의 복음의 사람들로 바꿔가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